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아멘. 학교 다닐 때 기억해 보면 선생님이 수업 끝날 즈음에 학생들을 향하여 질문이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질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로 인하여 수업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입시 중심의 교육과 주입식 교육에서는 질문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단순한 암기식 공부에서는 시험이 끝나고 나면 나의 모든 지식이 증발해 버립니다. 그래서 질문이라는 것을 통해 공부의 근육을 키워내야 합니다. 어느 때에 근육이 생겨지는 것입니까? 몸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근육이 생기는 것입니다. 한번 암송하고 증발해 버리는 지식이 아니라 그 지식의 근육을 만들기 위해 힘들고 아픈 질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성경을 배울 때도 질문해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에 근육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어렴풋이 알고 있는 것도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진짜 맞는지 틀린지 확인하고 왜 그런가 질문해야 말씀의 근육으로 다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에 매력적인 것, 먹음직한 것, 지혜롭게 보이는 세상의 정보와 지식으로 불신의 근육을 만들지 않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지혜가 사람들 많이 있는 곳에서 부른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많이 있는 곳에서도 음란한 여자의 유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불신의 근육으로, 말씀의 근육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의 근육으로 다져져야지만 매혹적인 세상의 유혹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에도 질문해야 합니다. 왜 그런가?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이 되었는가?
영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이 되었는가? 원문에서는 어떻게 번역이 되었는가? 그렇게 깊게 파고 들어가야 말씀의 근육이 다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야 말씀이 말하는 말씀을 훈계로 잘 듣게 되어집니다. 십 절 말씀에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왜 훈계를 받습니까? 잘못된 길에서, 죽음의 길에서 벗어나라는 훈계입니다. 훈계를 감정으로 듣지 말고 생명으로 들어야 합니다. 음녀가 유혹하는 욕심에, 나의 욕심의 길로 가지 말고 말씀의 길로 가야 생명이 되어집니다. 말씀에 대해서도 질문해야 합니다. 왜 그런지, 어떤 말씀인지 주입식으로만 듣지 말고 질문하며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의 근육이 생기게 되고 세상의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생명의 길로 뚜벅뚜벅 걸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말씀을 주입식 교육으로만 듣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대해서도 질문하고 질문하여 그 깊은 말씀을 깨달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안에 있는 불신의 근육들이 사라지고 말씀의 근육으로 다져져서 생명의 길로 오늘도 살아가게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